여러분, 이거 다들 쓰죠? 우리가 숨 쉬듯 쓰는 스마트폰, 아이폰입니다. 이걸 만든 사람이 누구죠? 네, 검은 터틀넥에 청바지, 스티브 잡스입니다. 다들 천재라고 부르는 이 사람이 사실은 학교에서 쫓겨날 뻔한 문제아였고 자기 회사에서 잘린 해고왕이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입양에서 억만장자로 다시 백수에서 전설이 된 남자 스티브 잡스의 진짜 인생 이야기를 탈탈 털어드립니다. 잡스의 어린 시절은 반전 그 자체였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입양되었는데 학교에선 선생님 몰래 폭죽을 터뜨리던 소문난 말썽꾸러기였대요. 공부보다는 기계를 만지는 걸 좋아했죠. 그러다 운명의 단짝, 컴퓨터 천재 스티브 워즈니악을 만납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스물한 살의 잡스는 아버지의 차고 구석에서 워즈니악과 함께 애플을 창업합니다. 가진 건 없었지만 배짱 하나는 두둑했죠. 워즈니악이 기계를 만들면 잡스는 사람들을 홀리는 말발로 그걸 팔았습니다. 결과는 대박이었습니다. 이십 대에 이미 억만장자, 지금 돈으로 수천억 원을 번 young and rich가 된 거죠. 하지만 너무 빨리 성공해서일까요? 잡스는 직원들을 너무 힘들게 했고 자기가 데려온 사장님 존 스컬리와 매일 싸웠습니다. 결국 천구백팔십오 년 서른 살의 잡스는 자기가 만든 애플에서 해고당합니다. 네, 진짜로 잘렸어요. 하루아침에 백수가 된 잡스는 당시 심정을 인생의 초점이 사라진 것 같았다라고 말할 정도로 절망했습니다. 보통 여기서 인생 망했다고 포기하겠죠. 하지만 잡스는 달랐습니다. 그는 조지 루카스에게서 컴퓨터, 그래픽 회사를 사들이는데 그게 바로 픽사, 픽사입니다. 네, 여러분이 좋아하는 토이스토리, 니모를 찾아서를 만든 그곳이요. 잡스는 애니메이션으로 다시 대성공을 거둡니다. 그 사이 잡스가 없는 애플은 파산 직전까지 갔고 결국 애플은 잡스에게 제발 돌아와 달라고 무릎을 꿇습니다. 십이 년 만에 화려한 복귀였죠. 돌아온 잡스는 군더더기를 다 없애버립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 전설의 그날이 옵니다. 오늘 애플은 전화기를 재발명합니다. 잡스는 키보드, 버튼을 다 없애고 화면만 있는 아이폰을 세상에 내놓습니다. 당시엔 말도 안 된다고 했지만 지금 보세요. 전 세계인의 주머니 속에 잡스의 아이디어가 들어있게 돼. 입양가, 대학 중퇴자, 해고당한 CEO 스티브 잡스에게 붙은 꼬리표는 원래 실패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실패를 기회로 바꿨습니다. 그가 대학 졸업식 축사에서 남긴 유명한 말이 있죠. Stay hungry, stay foolish. 항상 갈망하라. 바보스러울 만큼 우직하게 나아가라. 여러분도 지금 성적이 안 나오거나 뭔가 실패했다고 느껴지나요? 괜찮습니다. 스티브 잡스도 그랬으니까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여러분만의 길을 가보세요. 혹시 알아요? 여러분 중에 제이의 스티브 잡스가 나올지.